일찍이 뭐 요즘 이거 다른 것보다 좀 크죠. 돌석소의 박물관 김숙환 선생님 그걸 찍어야 돼요. 돌석소에. 이야, 진짜 이거는 명품이다. 바가지. 와, 짜구발이 뭐 이런 맛, 맛도 좋고. 와. 심, 아, 이거 심이 좋네. 아이고, 진짜 못
해운대 있으면 좀 물품 들어왔잖아요. 그래요.
저런 건 얼마예요?
어느 게?
노란 거?
그거? 어, 요거 쪼매난데 비싸요.
어, 그래요?
예.
얼마인데요?
보통 만 오천 원씩 이래 하는데, 예.
만 오천 원이요?
사모님은 만 원 드릴게요. 이게 더 비싸, 이거보다.
제가 저 줘요.
더 비싸, 이게.
두 개.
지금
만 오천 원인데 만 원 해주신대.
노란 거만 두 개?
어.
여기 숟가락 있잖아, 숟가락.
줄 하나 아직도 모르겠다는데? 뭐씨, 갔다 왔어?
에? 어디야? 오, 오, 오후 예배는 봐야지, 근데. 응? 오후 밤 예배는 없어요?
자, 이쪽 앞으로 보세요.
날 좋다.
앞으로 좀 당겨 보이세요. 저 야외에 놔도 되는 의자고요. 비 맞아도 관계없습니다. 예, 여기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아홉 개 일괄로 갈게요. 자, 만천 원 합니다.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자, 삼만 갑니다. 한 개 오천 원씩만 해도 사만 오천 원이죠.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계세요? 아니면 필요한 개수만 가져가셔도 돼요. 오천 원씩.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자, 삼만 원 계시죠? 예, 지금 내립니다. 요거를 갖다 테이블로 쓰시면 굉장히 예뻐요. 요 밑에 절구도, 나무 절구도 완벽하고요. 갈라진 데 없이. 예, 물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십만 천 원 합니다.
십만 원!
자, 이십 갑니다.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삼십 갑니다. 삼십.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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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구 하나만 이십만 원짜리예요. 맞춰볼게요. 이십만 원 나가죠? 예. 자, 삼십 갑니다. 삼십. 삼십 안 계세요? 자, 삼십 안 계시면 다음 기회에. 어제 그 문경, 문경수님 전화하신 분 오셨나? 문경에서 그, 야, 아, 오셨구나. 아, 분재 오늘 그 뭐 좀 하신다고. 미리 반 오셨어요? 마음에 드는 거. 미리미리 번호, 봐놓고 이러면 나중에 좋죠. 자, 이게 사십 킬로입니다. 자, 이거. 자, 만천 원 합니다.
만 원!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아주 이쁘네, 나무. 자, 만 오천 갑니다.
저기 더 이쁘다.
만 오천. 싱싱하잖아요, 나무가.
저거 살까.
만 오천. 자, 만 오천 안 계세요? 이, 만 원은 안 될 것 같은데. 만 오천 원은 해야 뭐 어떻게 마음이 좀 첫물건인데.
오랜만에 왔는데 뭐, 아이.
예. 오랜만에 오셨어요, 또. 일부러 저 분재 가져오라고 이렇게 전화 받고 제가 일부러 부탁을 했어요. 자, 만 오천 갑니다. 만 오천.
만 오천. 오호.
목 안 아파?
만, 만 원에 그냥 하나 줘.
아, 줘, 줘.
그래.
으헤, 난리 났네, 진짜. 아이고, 참, 진짜. 아이고, 진짜.
아, 이거 뭘로 하나?
상호요. 가져. 돌섬, 돌섬.
아, 돌섬. 돌섬. 자, 이,
돌섬.
저 이름
이거, 이거 만 원에 판 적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까지 이거 만 원에 판 적 없어요. 자, 이것도 만 원에 바로 갑니다. 예.
만 원이요?
빨리빨리 가져가세요. 돈부터 꺼내고.
이, 이런 거는요?
예?
이거 만 원에 그냥 만 원 해가 삼만 원 해갖고 다 주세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 삼만 원.
아, 멋있다.
아유, 통이 크시네. 예. 예뻐요, 그거. 어, 이것도 만 원에 바로 갑시다, 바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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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요? 제가 이래가지고 경매 끝나고 막 혼납니다, 이거 계산할 때. 장사꾼 편 안 들어주고 손님 편만 들어주냐고, 만나. 자, 만 오천 원 해봅시다, 바로 만 오천.
아, 아, 이만 해야 된대.
이만 원, 이만 원 해야 된대. 아이고. 그냥 만 오천 원 빨리 찍어봐요. 어찌든 동네 한번 해볼게. 자, 만 오천. 만 오천. 이것도 이만 원 지금 해라고 하잖아요. 만 오천 원 해요. 이것도 열매 노랗게, 이게 노랗게 변하잖아. 내년 이월 달까지 열매가 있어.
네. 가을 되면 빨개지는 거예요.
예. 열매가 지금 많이 올라와요, 이게. 자, 자, 만 오천 안 계세요? 이것도 이만 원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만 오천.
아, 없으면 내려.
피라칼 만 오천 안 계시죠?
우리 놓자고.
안 계시면 내려요. 이거 지금 내리라고 안 다리잖아요, 지금. 팔기 싫다고. 자, 만 오천. 만 오천. 하나 해봐요. 예, 얼른 줄게.
어?
하신 분입니까?
그 고가 내, 그러면. <laughs>
자, 이건 보리수, 왕보리수.
보리수, 왕보리수.
보리수 요만하게 달리는 거 있죠? 왕보리수 나무예요. 나무가 멋지죠? 이게 여기까지가 뿌리입니다. 여기까지. 근상이죠. 근상. 자, 이쁘다. 이런 거는. 자, 이거는 바로 이만 출발합니다. 삼만 갑니다. 삼만. 이런 거 제가 여기 사놓으면요, 소매로 한 칠만 원씩 이래 받아요. 여기서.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계세요? 삼만. 어? 이거 보리수 나무가 대단히 인기인데, 이게요. 열매가 이만하게 달려요. 이거 보리수 큰 게.
어, 왕보리수.
왕보리수. 예. 자, 삼만 원 계세요? 삼만. 삼만. 자, 이거 한 개 내릴게요.
자, 이거 하나.
무화과.
어, 뭐하나.
자, 무화과 나무. 아, 이거 무화과 보세요. 이거 세 개나 달렸어요. 세 개. 예쁘죠? 예. 무화과 나무 열매가 세 개나 달렸습니다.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빨리빨리 찍어보세요. 이만. 이만 한 이만. 이만. 예쁘잖아요. 이 열매만,
경매 끝나야 되겠네. 이제 만 원짜리 없는데.
이 열매 구경하는 것만 해도 얼마예요? 세 개니까 삼만 하면 뭐 안 주겠나, 이거. 자, 이만 갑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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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요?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자, 삼만 하기세요. 이만 안 되잖아.
이천 원만 더.
오천 원만. 오천 원만 더 해달라. 장가 간다고 통 사정하네. 장가 가야 된대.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나왔어.
요거는 오죽입니다.
자, 오죽 아시죠? 오죽도요, 저, 그, 뭐, 나쁜 기운을 물리쳐준다죠. 귀신을 물리쳐주고, 이게. 오죽은 요만큼만 잘라줘도 돼요. 그리고 이게, 저도 이제 말씀하도 들어가지고, 이게 삼 년 이상이 돼야 이게 나무가 시커매진답니다.
예. 이 년째는 너구리 하고
일, 이 년 가지고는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그런데 삼 년이 지나야 이렇게 검해진답니다. 오죽이. 예. 이거는 귀신도 쫓아주고, 나쁜 애, 애군도 물리쳐주고, 예. 아주 좋은 의미가 있죠. 오죽입니다. 자, 삼만 천 원입니다. 삼만. 요 가지가 많아요. 이거 띄어다가 심어도 돼요. 이거 쭉 띄어다가. 야, 한 포기에 삼만 원씩 넘게 갑니다. 이거. 야, 삼만 계세요? 삼만. 이만. 이만. 이만 넘기시면 안 한다는 얘기죠. 자, 내릴게요. 이런 거는 갖다 놓으면 굉장히 이뻐요. 심어놓으면.
열매 치자.
치자. 열매 치자. 자, 이것도 이쁘죠? 자, 이것도 만천 원입니다. 만, 열매 치자. 필요하신 분들 빨리빨리 손 드세요. 여, 저, 여, 저, 여, 하원 같은 데 가면 비싸요. 이 열매 보세요, 지금. 치자 달린 거 보세요. 엄청 달렸어요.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이만 계세요. 이만, 이만, 만 원이 안 돼요. 만 원이 안 돼요. 네. 자, 이만요.
아니, 만 원만 살라고 그렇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처음 오신 분이 이만 찍었는데.
아, 그래.
네. 드릴게요. 이만 원 나와요.
이건, 요건 더 잘생겼어.
자, 이것도 바로 이만에 바로 갈게요. 시작. 이것도 많이 달렸어요. 소복하게. 자, 이것도 이만 갑니다. 예, 이만 바로 드리. 시작.
애기 사과.
애기사과. 애기사과가 하나, 두 개 달렸네요.
세 개.
또 달렸어요?
네. 세 개. 세 개.
어, 그렇지. 세 개는 달려야지, 그래.
도화자에 삼만 오천.
자, 애기사과. 자, 이것도 이만 출발합니다. 바로바로 할게요. 이만. 이만. 이만 계세요? 예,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이 될라?
아, 그래.
예, 이만 원.
아, 오랜만에 왔는데, 웬만하면 하여튼, 아,
자, 이것도,
그건 다섯 개 달렸어.
너무 터무니없으면 안 되고.
이거 더 달렸네.
다섯 개.
이것도 이만에 바로 갑니다. 빨리빨리. 삼만 원씩 팔려요, 이게. 예. 저도 삼만 원 주고 사는 거 있어요. 오늘 저 기분 좋게 지금 드리는 거예요. 예식장 예약해야 된대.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장결 가야 돼서.
이만. 자, 이만 원 계세요. 애기 사과, 사과가 많이 달렸어요. 보기 좋잖아요. 지금 벌겋게 익어 갑니다. 예. 자, 이만. 이만. 이만 원 계세요.
장계는 가야 되는데 신부가 없어.
이만.
야, 구했는데, 씨, 예식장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못 팔린다.
오호. 이거 갖다 놓으면 예쁜데. 어, 사과가 지금 많이 달렸어요. 자, 이만 원 계시죠? 이만. 이만. 계시면 내릴게요.
자, 소사나무죠. 자, 수형이 좋습니다. 이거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자연으로 키운 거라 가지고 이거에 대해 압니다. 제가 한 이십 년 넘어서 이십오 년 된 겁니다. 이렇게 얇아도 이십오 년 된 겁니다. 이건 보면 중간에 나무를 잘라 키운 게 아니고요. 새끼 때부터 자연으로 키운 겁니다. 예, 아주 이쁘죠? 자, 이건 바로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안 줘요? 삼만 원 안 줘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잘 찍으셨어요? 예. 자, 사만 갑니다. 사만. 그, 사장님 앞으로 오실 때는 이제 사지마 하는 분들은 저 집에 띄워놓고 오세요. 예? 예. 돈만 잔뜩 챙기고 여분대기는 띄워놓고 와요. 그래요.
저때 그래갖고 이혼했는데.
예. 가다가 싸우고 막 다 뿌개고 막 이래요. 부부싸움하고. 자, 사만 가면 사만. 사만. 사만 원 계세요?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아니, 소사 이십오 년 된 건데. 물값만 해도 거의 더 나오겠어요. 이십오 년 동안 물 준 것만 해도. 자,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좀 내시면 내리고.
또 느티나무 한번 더
자, 이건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이것도 이십오 년 된 거예요. 아까랑 같이 나무를 키운 겁니다. 이것도 중간에 잘라가지고 빚어 만든 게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키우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이것도 삼만 출발합니다. 느티나무요. 삼만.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사만 계세요. 느티나무 이런 거 하나 키워보세요. 나중에 수형 싹 잡으면 굉장히 이뻐요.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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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야, 이거 뭐, 이거 몇 개야 지금 달린 게.
화분도 다 가는데.
아이고. 이거 사각가만 해도 꽤 나오겠네요. 사각가만 해도. 예. 자, 나무 보세요. 이렇죠? 진짜 이거 좋네요. 자, 삼만 출발합니다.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계세요? 오만. 사만. 아니, 이 좋은 거, 아유, 안 좋아요? 나무 정말 이쁘잖아요. 예. 예. 열린 거 보세요. 야, 정말 이쁘다. 나무 굵기가, 아유, 대단하잖아요. 자, 사만 갑니다. 예, 오만 갑니다. 오만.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최소한 안 가도 칠, 팔만 원 이상 갈 것 같아요. 최소한 안 가도. 일단 오만 갑니다. 오만. 네, 오만. 빨리빨리 하세요. 하시려면. 그, 저, 이제, 일단은 오늘은 나무신랑 나무각시 이리 합시다. 따로따로 사고 싶은 거 따로따로 사요.
자, 오만 원 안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칠만 갑니다. 칠만. 나무 이런 걸 오마요. 예삽니다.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콜까.
십오.
그죠?
만 원짜리만 살날이니 이거 큰일 났네.
자. 자, 이것도 도자기 화분이고요. 예, 나무 이쁘네. 소나무 분재. 이런 거 아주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겠지, 그죠? 자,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자, 오만 갑니다. 삼만 여러 번 오만.
오만.
예, 칠만 갑니다. 칠만. 화분이 삼만 원 가까이 갑니다. 화분이. 화분가만 도자기 화분. 자, 육만 갑니다. 육만.
육만.
예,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저 사장님 혼자 기분 좋게 막 찍어주시는데, 육만 하나 드릴게요.
그래, 하나 드려.
육만 낚시. 예. 이렇게 막 팍팍 올라오면 바로 빼서 드리지, 제가. 자, 이것도 도자기 화분에. 도자기 화분에. 자, 일단 이것도 오만 출발합니다. 이것도 예쁘죠? 아주 잘, 수영 잘 잡으면 아주 굉장히 예쁜 나무예요. 자, 오만, 오만 계십니까?
오만.
오만요?
예.
자, 바로 오만 갑니다. 오만 안 계세요? 오만. 오만. 자, 오만 안 계시죠?
가만있어. 저거 하나 올려.
이거 꼬인 거 보세요. 꼬인 거 보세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집에 가가지고 철사 걸어가 알아서 수영을 잡으시면 돼요. 아주 굉장히 예쁘겠죠? 예. 오만 출발합니다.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칠만 안 계세요? 칠만. 이거는 십만 원 넘어가야 돼요. 일단, 일단 칠만 찾아볼게요. 칠만, 칠만, 칠만 안 계시면 내리고.
일단 드려.
자, 소나무 분재하실 분들 이런 거 안 하시면 찾을 게 없어요. 분명히 말씀드리지 없어. 자, 구만 갑니다. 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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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만 안 계세요? 이거는요, 홀가 물으면 제가 보기에는 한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달라 할까요? 최소한. 일단 찍어보세요. 찍어보면 싸게 뺏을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구만 갑니다. 구만. 구만 계세요? 구만. 구만. 구만도 안 나오면 내려야지. 더 좋은 거 나오잖아요. 더 좋은 거. 수, 수준이 높으셔가지고 좋은 걸 하시잖아요. 자, 이 속리산, 속리산 정이품 소나무 같죠? <laughs> 그림 좋고요. 자, 바로 갈게요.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예, 십이 갑니다.
십이, 십오 갑니다. 십오. 묻지 말고 올라가세요. 제가, 저는 항상 손님 편이라 말씀드렸죠. 예. 괜히 그저 물으면요, 대번에 이십만 원 빵 좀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당히 올라가면 제가 뺏으려고 이제 홀가를 묻잖아요. 자, 십오하고 십팔 갑니다. 이거 요걸 좀 할게요. 십팔, 열여덟, 열여덟, 좀 올라가 봅시다. 열여덟. 이거만 해도 삼만 원짜리잖아요, 도자기. 화분. 예. 나무 기가 막히잖아요. 수영 다 잡았고. 요렇게 수영 잡는 자체가 몇 년, 몇 년 걸립니다. 초보자들 가면. 예. 열여덟 갑니다. 열여덟, 열여덟. 홀가. 이십오. 이거 봐봐요. 나보. 대본 이십오라잖아.
우리는 대량으로 하니까
예. 대량으로 농장을. 예?
많이 샀어도 지금
저거 다 해봐. 이거 한 개 값도 안 돼. 이걸 사놔야 다른 걸 내가 뺏어주지. 이십이만 원. 이래 뺏어야 돼. 이십이.
아 그래 어느 정도 나와. 이거 현해.
나무, 나, 나무 정말 이쁘잖아요. 그런 거 분재원에 가면 기본 오천 이상 달라고.
돌아보세요. 쭉 돌아서 이렇게.
예. 이거는 설명할 것도 없고 지랄 같은 나무의 성질이.
설명 좀 하세요.
예, 뱀에 꼬였잖아요. 그죠? 이거 보세요. 뱀 또아리 트는 것처럼 아주 성질이 지랄 먹었어요, 이게. 예. 요런 게 나무는 또 값을 많이 쳐주더라고요. 이런 게.
아, 이게 현애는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예. 요렇게 또 이게 줄기가 또 이렇게 내려왔죠? 잎이. 예. 자, 현애라 하죠? 요, 요 나무 뿌리보다 밑으로 내려오는 게 현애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 지금 나무 줄기가 요래 아주 완벽하게 삼백육십 도 이상 꼴렸어요, 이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
예.
자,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요런 게 이제, 분재는 이제 요런 게 묘미직이죠. 요런 게. 자, 십만 킬로 갑니다. 십만. 자, 십만 계세요?
해송입니까?
예, 해송이.
해송이죠. 예, 해송이죠. 예.
십만.
예. 십만.
해송 안 된다면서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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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무 전문이라요.
그래, 그래도 잘생겨가지고.
여분이 지, 집에 가면요, 억대 소나무도 있어요, 분재가.
내 육성 하나 올려드릴게.
자, 십만 나고요. 십오 갑니다.
얼마나 하나 좀.
십오.
십오.
예, 십칠 갑니다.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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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거 도자기 화분이에요. 예, 열일곱. 열일곱. 십칠 한 개. 십칠. 이건 안 되겠죠?
근데 한 이십오 나와요.
그러니까 이 현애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소나무 자체 이 분재를 이렇게 밑으로 줄기가 내려오는 자체를 갖다가 굉장히 인정을 해준 거예요. 자, 일단 이것도 이십 찾아와 계시면 내릴게요. 이십, 이십. 자, 이십 안 계세요? 이십 안 계시면 내릴게요.
이제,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사모님하고. 딱 보면. 예. 그죠? 예? 이게 싫다고 철사 묶은 거? 이거는 원래 수영을 잡으려면 철사거리 하는 게 이게 오만 원이 넘어요.
철사 안 묶으면 이렇게 못 만드는데?
철사거리만 하는 게. 이게 오만 원이 넘는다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다 잘라가지고 고물상에 갖다 놓으면 또 돈만 원 받아요. <laughs> 자, 이게 굉장히 이쁜 나무예요. 이거 보세요. 목대부터 올라온 거 보세요. 그 수영 잡은 거 보세요. 얘네 갖고 오려면 이거 하루 이틀 일, 이 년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십만 출발합니다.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이십. 그거보다 이게 더 안 나요?
이십에 안 드리니까 막 들어도 돼.
어.
안 드려요, 이십에.
자, 좋아요, 나무. 빨리빨리 하세요. 예. 이십 나오면 또 제가 또 조금 절충을 해볼게요. 예. 이게 흥정이 또 중요하더라고 보니까. 자, 이십. 이십. 그거랑 같이 쌍으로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묘미가. 이거는 수영 다 잡은 뒤에, 이거 다 빗바로 끊어가 풀어내면 다 풀어내는 거. 원래 수영 잡을 때 이게 철사거리 하는 거예요. 이게. 큰 나무는 대거리를 하죠, 대거리. 그렇지, 이건 철사거리 하는 거예요. 일단 이십 한번 찍어봐요. 네. 괜찮아요. 그거랑 이거랑 세트로 하면 딱 좋은데. 자, 이십이 갑니다. 이십이. 이십이. 자, 이십이 안 계세요? 이십이야 나오면 내가 하나 뺏어 드리려 했더니 이것도. 자, 이십이 안 계시면 내릴게.
삼십. 어디 갔어, 아까 그 사장. 육백 나왔다, 그래.
육송. 육송. 어디가 있어? 안 보이시네. 육송 나올까봐 딴 데로 도망갔는데. <laughs> 육송 나올까봐. 자, 이 해송하고 육송하고 차이는 분명히 있죠. 예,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자, 십만 출발합니다. 제 사장님한테 혼나가지고 제가 오만 출발할 거예요. 십만 출발하네요.
저 안에 있는 종 얼마나요?
어떤 거, 큰 거?
종, 조만한 거.
조그만 건 몰라요. 봐야 돼.
들고 와봐요.
자, 십만 개씩. 사장님, 육송이랑 육송. 육송이랑. 자, 십만. 십만. 자, 십만 개씩. 십만 개씩 내려. 야, 뭐 하고 있어? 멍 때리고.
이거,
여기다 놓고 가지. 자, 이것도 해송인가?
해, 어, 해송이.
야, 나무 멋지죠? 이거 꼬인 거 보세요. 구렁이가 한 마리 꼬여 있습니다. 구렁이가. 야. 자, 좋다. 여기는 새머리처럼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것도 십만 출하합니다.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이십. 이십 안 계세요? 이십. 이십. 계시면.
맞습니다. 이건, 이건 대학원 소사입니다. 대학원 소사. 중학교, 고등학교도 아니고 대학원 소사.
박사 정도인데.
예. 자, 아주 뭐 수영도 기가 막히죠. 예. 여기도 상처가 다 아물었습니다. 거의 분재 중에 최고 쉬운 게 소사 같아요. 겨울에 이대로 밖에 나도 안 죽습니다. 물만 줘도. 겨울에. 예. 봄 되면 다 살아납니다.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원.
이십 갑니다. 이십. 이거 화분값만 해도 오만, 뭐 육만 가죠. 이십.
화분값 그 팔만 원.
팔만 원 그래요. 중고니까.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저, 사장님 원하시는 게 뭐 어떤 건가 한번 보세요. 자, 안에 거. 이거는 관심 없고. 자, 이건 제끼고.
이거?
바뀌죠? 예. 보세요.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오, 이십 갑니다. 예, 삼십 갑니다. 삼십. 자, 삼십 갑니다. 적당히 올라가면 빼서 드릴게요. 삼십. 아니, 기분 좋게 올라가. 삼십. 지금 사신 분이니까 적당히 가서 드려요. 삼십 나왔어요.
아유, 더 가야
아니, 더 가는 건 맞는데. 자, 요, 요, 나와보세요.
저러다가 맞아 죽어 이제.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십만 계세요?
큰 딸 들고 오다 작은 딸 끼워달랬다 맞아 죽을 뻔했어.
십만. 십만, 십만, 이십 내리고. 됐어. 다 있죠?